해 주실 텐데요.
네.
기대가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시상에 함께해 주실 우리 배우님들 역시 자리를 하고 계신데, 자, 이제 소개드릴 분은 어떤 분인가요?
네. 네. 네, 서울드라마어워즈 이공이오 국제경쟁부문 여자 연기대상의 수상자입니다. 우리 김민하 배우가 입장했습니다.
Yes, actress Kim Minha, who was loved for her impressive acting in Touring. 네, 파친코라는 이 애플 티비의 글로벌 히트작이죠.
그렇죠.
이 시리즈에서 정말 인상적인 연기로 많은 글로벌 팬들을 얻고 계신 배우이기도 합니다.
맞습니다. 아, 보라트와 하트를 마음껏 팬분들과 기자님들께 선물해주고 계십니다.
네. <laughs> 배꼽 인사를 해주셨어요.
네, 사실 이관왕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laughs> 네.
오늘 작품상도 수상의 영예를 거뒀고 그리고 여자 연기자상도 수상 영예를 거뒀습니다.
어, 그래요? 네. 네, 그래요. 와, 정말. 네, 카메라 잠깐 봐주시고요.
야,
저희는 안쪽으로 쭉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유 또 격식 <laughs> 오늘 역시 발랄한 그녀의 매력은 발랄함입니다.
<laughs> 네.
우리 김민하 배우가 당차고 멋지게 어, 지금 레드카펫 오른 배우 중에 가장 빠른 속도로 올라오고 계십니다.
아우, 천천히, 천천히. 네네네. 가장 씩씩하게 <laughs> 올라와 주셨어요.
<laughs> 네, 무대 중앙 가운데서 포토타임 함께 할까요?
포토타임. 네.
네, 왼쪽부터 자연스럽게 우리 배우 김민하를 나타낼 수 있는 포즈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눈빛 그리고 표정 그리고 손짓 그리고 팬 여러분들의 사랑의 하트까지 이렇게 해주고 계십니다.
네. 아, 배꼽 인사를 하신 분은 처음이에요.
아, 반갑습니다.
<laughs> 저희 옆으로 좀 가볼까요?
좋습니다. 아, 예, 중앙으로 오시죠.
아유, 아, 여기 계시죠? 네, 중앙에 저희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 제 이십 주년 네, 서울드라마어워즈 어, 이관왕의 영예를 얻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기분이 어떠세요?
어, 너무 기쁘고 너무 감사하고 특히 파친코로 이런 자리에 오게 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네. 네. 음. 어, 파친코라는 작품을 사실 저도 그렇지만 많은 분들께서 굉장히 인상 깊게 보셨거든요.
음, 정말
이 작품은 우리 배우님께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궁금해요. 네.
어, 저한테 많은 걸 어, 남겨준 작품이고요.
네.
그리고 어, 선자로서 제가 또 어, 다른 인생을 살게끔 해준 그런 정말 소중하고 간절한 작품입니다.
어. 어.
맞습니다. 오늘 또 대표로 참석하셨지만 파친코를 만들기 위해 정말 애써주신 그 제작진과 배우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맞아요.
이 자리를 빌어서 한 말씀 어, 감사 인사를 전하자면.
네.
정말 너무 보고 싶고 정말 저희 어 <laughs> 정말 한 땀 한 땀 소중하게 만든 작품이거든요.
음. <laughs>
그래서 앞으로 더 많은 그런 이야기를 만들 수 있게끔 도와주셨으면 좋겠고 저도 그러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렇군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파친코로 사실 수상을 했지만 저도 얼마 전에 또 현장을 봤는데 어, 차기작 태풍상사.
네.
아, 이제 곧 이제 또 홍보를 좀 살짝 또 많은 분들이 계시니까 드려야 될 때 어떤 작품이고 언제 또 방영인지 좀 소개를 부탁을 드릴까요?
아, 맞아요. <laughs> 네, 소개 좀 해주시죠. 네.
네, 저희 태풍상사는 시월 십일일 티비엔에서 <laughs> 방영하는 작품이고요.
네.
아이엠에프 어, 시절의 평범한 사람들 그리고 청춘에 대해서 그린 작품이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태풍상사도 기대가 됩니다.
어, 맞아요.
와서
네, 작품 활동을 하실 때 좀 힘을 얻게 되는 어떤 그 근원, 원동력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음.
음.
네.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사랑이 저에게 가장 큰 원동력입니다.
네. 사랑.
네, 여러분들의 사랑, 저희 가족들, 친구들, 제 자신에 대한 사랑, 그게 제일 큰 원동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사랑이 원동력이라고 하셨으니까 사랑의 하트 좀 보내주세요.
네네.
와서 아까 볼하트 기가 막혔거든요.
<laughs> 네.
우리 중간 메인에서 못 보신 분들을 위해 사랑의 하트도 마음껏 날려주시기 부탁을 드리도록.
<laughs> <laughs> 아유, 배꼽 인사로 유명해지실 것 같아요. 네.
<laughs> 인사를 계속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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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정중히 인사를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laughs> 네.
이공이오 서울드라마어워즈 오늘 사실 수상의 영예가 미리 정해졌기 때문에 수상 소감도 살짝 준비하셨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네. 하셨을 것 같아요.
네.
스포를 좀 하실 수 있을까요?
파친코 이제 팀원분들, 프로듀서분들한테 이제 수상 소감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네, 아마 이제 올라가서 네, 소중하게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아. 네. 소중하게.
네.
<laughs>
맞습니다. 그 소중한 현장을 잠시 뒤에 어, 다섯 시부터 본식이 이어질 예정이니까 저도 현장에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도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또 자리를 빛내주셔서 같이 배꼽 인사를 드릴까요?
배꼽 인사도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차렷 경례.
자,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안쪽으로 보내드릴게요. 네.
네, 우리.
어우, 정말.